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차이나 전기차가 최근에 음봉이 나왔었는데 하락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바닥이 어디인지 어, 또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이나 전기차가 오늘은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장이 완전히 끝나진 않았지만 오늘은 다행히 양봉이 나오면서 만 이천육백오십오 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슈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전기차 수입차, 정, 차이나 전기차가 굉장히 수입이 많이 되고 수출을 많이 한다, 뭐 시장 점유율이 높다, 이런 식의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고, 또 오른쪽을 보시면 중국 증시에 관련된 이슈인데 최근에 뭐 미국이 추가 규제를 검토를 하면서 뭐 중국 증시 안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했지만 오늘 차, 중국 증시가 다행히 양봉이 나오면서 차이나 전기차도 같이 양봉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차이나전기차, 오늘은 양봉이 나왔는데 이 양봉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바닥은 어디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고, 세 번째로 지금 매수가 가능한가, 그리고 네 번째로 매수 가이드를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양봉, 오늘 양봉이 나왔는데 이 양봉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약간 고점을 만드는 듯 하면서 이렇게 위쪽에 천장 모양을 만들고 있는데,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상승 추세를 살짝 벗어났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오는 음봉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하지만 상승 추세선이 살짝 깨지면서 어, 이게 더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추세선을 이렇게 살짝 위로 올려보면 현재 양봉이 나오면서 아직까진 걸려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양봉이 확정이 되고 내일 다시 양봉이 나온다면 충분히 다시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바닥은 어디인가? 제 앞선 차이나전기차 관련 영상을 보시면 이미 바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하자면 전, 점, 전 저점 구간인 만 천사백사십 원 이하로는 아마 절대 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모든 시장들이 장을 하락을 거의 대부분 멈춰가는 상태이고 단기적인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저 구간 이하로는 절대 빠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제가 좀 더 자세히 그어본다면 만 이천 원대 이하로까지도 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하락을 만약에 지, 지금 맨 위쪽에 지지선을 깨져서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마 만 이천 원대에서는 지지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지지를 하고 오르면 좋겠지만 추가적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매수가 가능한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앞서서 중국 증시가 최근에 규제를 받았다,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을 했는데 차트상으로도 봤을 때도 이제 차이나 전기차의 경우 약간의 고점을 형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를 하기보다는 앞에서 매수하셨던 부분들은 홀딩을 하고 지금은 조금 더 관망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선 영상들에서 그었던 추세선처럼 현재 음봉이 나오면서 살짝 빠졌기 때문에 여기가 dead cat bounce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매수하셨던 거는 충분히 홀딩이 됩니다. 왜냐하면 바닥이 확정이 돼 있고 어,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올해 큰 상승장은 어렵지만 이미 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계속 매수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좀 더 좋은 타이밍에 매수를 하려면 좀 더 기다렸다가 확실하게 추세 타고 난 이후에 매수하시는 것이 더 안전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매수를 하실 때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아직 씨피아이 지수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중국 증시가 약간 고점을 만드는 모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하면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그때가 되면 확실하게 안정권으로 바닥이 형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닥은 형성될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바닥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올해 예측을 할 때 올 한 해는 큰 상승장이 오기 어렵다, 아마 횡보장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기적으로 좀 상승을 많이 했었지만 다시 바닥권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오를 수 있다. 그러니까 횡보장 박스권이 될 수 있다. 장기 투자의 경우 매수로 하면서 홀딩이 가능하지만 다시 충분히 하락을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 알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닥은 나왔기 때문에 그 이하로는 안 떨어지지만 오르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하락했다 오를 수 있다. 매수를 하실 때 그걸 꼭 유의하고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으로 매수 가이드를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큰 상승장의 시작 추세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바닥이 확실히 나왔기 때문에 장기 투자의 경우 충분히 매수가 가능합니다. 물론 좀 더 안전한 타이밍에서 매수를 하고 싶거나 바닥 구간에서, 지금은 횡보장에서 박스권을 살짝 돌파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만약에 박스권의 바닥권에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한 번 더 하락을 하고 난 이후에 예를 들어 내일 양봉이 나오거나 아니면 만약에 내일 또 음봉이 나온다면 지지선 아래쪽에서 다시 양봉이 나올 때 지지를 확실하게 할 때 매수하시는 것이 좋고, 추세 투자의 경우 매수했던 거 제가 만 이천오백 원 돌파하면 매수를 하라고 했던 이유는 하-, 확실하게 안정적인 부분이고 또 바로 상승은 크게 하지 못하더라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십 퍼센트 비중 정도로 매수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정도는 충분히 홀딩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돈은 좀 더 관망을 하고 있다가 확실하게 상승 직전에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바닥이 나온 개별주를 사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의 경우 스윙 투자를 선호하고 돈이 주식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여기에 돈이 물리게 되면 다른 더 좋은 투자처가 있었을 때 매수를 할 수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적은 비중으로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 이 차이나 전기차의 장기적인 관점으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매수를 하면서 모아갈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어제 생방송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컴퓨터가 약간 전자상 오류로 어제 생방송을 키지 못했는데 오늘 저녁에 나스닥도 최근에 음봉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중에 나스닥이나 뭐 엑스엑스엘 이런 거 궁금하시거나 다른 주식, 아, 나 이거 투자하고 있는데 어떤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생방송에 오셔서 같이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나고 멤버십 스트리밍도 하니까 멤버십 분들도 오늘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